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이 얼마 안 남았죠? 며칠 안 남았죠? 그래서 2024년이 되면은 며칠 후에 2024년이 되면 과연 어떠한 정책들이 얼마나 바뀌는가를 오늘은 두 가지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화면을 통해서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목소리를 듣는 것보다 화면을 보시는 게 더욱 재밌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 내년도에 변경 시행되는 정책은 부모님 급여 지원금, 그 다음에 생계급여, 그 다음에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는 얼마나 될까, 또 자격시험 응시료를 50% 감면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까, 이러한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 정책을 여러분들이 쭉 보시다 보면 상당히 많은 금액이 차이가 지죠. 부모님 급여 지원금도요. 그렇고 부모님한테 드리는 돈이죠. 0세일 경우에 70만원, 한 살이 됐을 때 35만원이었던 것을 내년도에는 0세 태어나자마자 100만원 주고 그 다음에 한 살이 되면 50만원을 준다는 것. 그 다음에는 저소득층 수급 선정 기준 중위소득 이렇게 보시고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2023년과 2024년을 비교해 볼 수 있죠. 상당히 프로테지가 많이는 오르지 않았지만 한 1, 2% 정도는 올라간 것으로 여러분들이 화면을 통해 알 수 있을 겁니다. 사병급여, 육아휴직기간, 디딤씨앗 통장 가입 조건 이란 것들도 여러분들이 도표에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도표는 기획재정부 발표 예산안을 토대로 작성이 됐다는 점을 설명드리고요. 이제 그 다음 화면에서는 또 다른 내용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023년과 2024년도에 노인 일자리를 여러분들이 제일 첫 번째 항목을 보시겠는데요. 노인 일자리가 좀 늘었죠? 88.3만 명에서 103만 명으로 늘고, 수당도 월 27만 원에서 29만 원으로 2만 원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영업자 고용보험료도 25만 명의 50% 혜택을 받던 것이 내년도 2024년에는 4만 명이 최대 80%까지의 고용보험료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다문화 자녀 교육활동비 이것도 금년도에는 없었지만 내년도에는 6만 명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발표를 한 것이죠. 예산안을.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대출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소상공인 대환대출, 이것은 금년도에는 없었던 것을 내년에 4%로 대출을 해준다. 그 다음에 저소득층 의료급여 중증장애인 2023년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했던 것을 내년도부터는 완전히 폐지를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경찰이 이제 권총을 지금은 3명 중에 1명이 3명 3인 1조로 차던 권총을 내년부터는 한 사람이 권총을 한 개씩, 한 자루씩 찰 수 있다. 그 다음에 AI 홍수 예보, 이것은 6시간 전에 알리는데 현재 2023년에 75개소인데 2023년엔 24년은 확 늘어났다. 그 다음에 이제 마약 수사 장비, 요것도 2023년에 55억 원인데 내년도에는 157억 원. 묻지마 범죄, 요거 상담 지원이 금년도에 2023년도에는 없는데 내년도에는 8만 명. 그 다음에 콘텐츠라면 뭐 여러 가지 있죠. 예, 유튜브를 포함한 여러 가지 그 활동이죠. 이것은 금년도에 8천억 원을 했다면 내년도에 1.8조 원이네요. 엄청나게 높게 책정이 됐죠. 군대 노후시설 개선, 예, 이것도 14,473개에서 41,780개로 대폭 내년도에 늘어날 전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거, 40실에서 250실로 늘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내년도에 신생아 특례 주택 구입 자금도 굉장히 늘어난다. 아이를 낳으면 주택 자금을 쉽게 얘기하면 준다는 거죠. 주택 자금을 빌려주는 거죠. 한도는 매매가 9억 이하, 매매가 9억 이하, 한도는 5억 이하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 걸로 평가되는데요. 부부 합산, 소득은 부부 합산 1억 3천 이하 소득까지 적용이 되겠다. 그 다음에 조건은 무주택 대상, 혼인신고를 하지 않아도 실질적으로 자녀를 낳을 경우에 이 혜택을 받는다. 금리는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달라지고 있죠. 다음 화면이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화면이 서서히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읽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겁니다. 내년도에 시행되는 부동산 정책 중에서 미성년자 납입기간 확대가 있고요. 쭉 옆에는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소득공제 금액 상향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맞벌이 소득 기준 완화 정책, 예, 이것도 자세하게 우측으로 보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청약통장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주택구입자금 대출 시 금리 할인 촉 상승. 그래서 할인폭인데 촉이라고 됐네요. 할인폭으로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자가 잘못된 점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뭐 다음 화면이 나올 때가 됐죠. 예, 보시면 이제 내년도 없어지는 부동산 정책은 집주인 전세금 반환 대출 규제 완화와 연관돼 있고요. 집주인에게 이렇게 이제 대출을 해준다는 내용이 쭉 나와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 이해가 갈 겁니다. 특히 뭐 우리 일반인들은 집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것을 뭐 해당이 없다 이렇게 보고 넘어가지만 실제로 집주인인 분들은 눈을 부릅뜨고라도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로 전세가 굉장히 어렵구나 하는 점을 실감할 수가 있겠죠. 깡통 전세가 지금 뭐 판을 치고 있어서 전세 세입자가 굉장히 줄어들고 있다고 해요. 전세를 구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년도 청약통장 제도 개편 내용이 쭉 나오는데 신생아 특공 신설했다는 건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신생아를 뭐 출산을 하게 된다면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청약 통장을 가입하는 것이 된다는 내용이고요. 뭐 부부 개별 청약 인정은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예, 배우자 청약 당첨 이력을 배제하겠다는 거죠. 예. 과거에 당첨이 됐어도 그걸 배제하겠다. 그다음에 배우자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을 합산해 주겠다. 다음에 이제 다자녀 기준을 완화해서 다자녀를 3명에서 2명으로 인정해 주겠다. 이러한